여러분, 혹시 요즘 금융시장의 가장 뜨거운 이슈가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금을 떠올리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은 은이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때 가난한 자의 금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기도 했던 은이 이제는 그 이름을 무색하게 할 만큼 무섭게 치솟고 있거든요. 과연 이 은이라는 금속이 왜 이렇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오르고 있는 걸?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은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과연 안전한지, 또 어떻게 하면 더 현명하게 관리할 수 있을지 혹시 고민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단순히 은에 대한 투자 정보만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예측 불가능한 시대에 우리 자산을 굳건히 지키고 나아가 현명하게 불려나갈 수 있는 깊이 있는 통찰력과 판단의 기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특히 인생의 지혜를 가진 시니어 투자자분들께 앞으로 다가올 경제적 미래에 대한 근본적인 궁금증과 걱정을 해소해 드릴 수 있는 중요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경제적 여정에 든든한 나침반을 얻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현재 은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놀라운 현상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최근 몇 년간, 특히 올해 들어 은값이 보여주는 상승세는 가히 경이롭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과거 어느 때보다 뜨거운 관심 속에 은은 마치 천장을 뚫고 솟아오르는 불꽃처럼 그 가치를 뽐내고 있는데요. 과연 은값이 어디까지 오를지 많은 투자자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데이터를 한번 보실까요? 지난 이천이십 년대 초반 팬데믹이라는 전례 없는 위기 속에서도 은은 놀라운 회복력을 보이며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 접어들면서 그 상승세는 더욱 가팔라져 역사적 고점을 향해 맹렬히 질주하고 있습니다. 국제금융시장의 전광판을 보면 실시간으로 요동치는 은 가격이 마치 거대한 파도를 연상시키죠. 한때 온스당 십 달러 수준에 머물던 은이 이제는 삼십 달러를 훌쩍 넘어 오십 달러라는 역대 최고가에 근접하고 있는 모습은 그야말로 충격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일부 전문가들은 은이 금값 상승률을 뛰어넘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가능성마저 조심스럽게 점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은값 폭등 소식은 각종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하며 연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은, 금보다 뜨겁다. 가난한 자의 금, 이제는 귀족 금속으로. 은값, 역대급 불장 진입 같은 자극적인 문구들이 우리 주변을 가득 채우고, 이러한 소식들을 접하는 투자자들의 표정은 기대감과 불안감 사이에서 복잡 미묘하게 교차하고 있습니다. 은괴나 은화 이미지들이 방송 화면을 가득 채울 때마다 많은 분들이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하는 궁금증을 가지실 겁니다. 혹시 여러분의 주변에서도 혹은 여러분 스스로도 지금이라도 은에 투자해야 하는 걸까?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는 것 아닐까 하는 조급함이 들지는 않으셨나요? 이러한 시장의 뜨거운 열기는 단순히 단기적인 현상으로 치부하기에는 너무나도 강력한 파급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은은 더 이상 과거의 보조적인 투자 수단이 아니라 이제는 전 세계의 경제의 흐름을 좌우할 수 있는 핵심 자산으로 그 위상을 새롭게 정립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폭등하는 은값의 이면에는 과연 어떤 비밀들이 숨어 있는 걸까요? 단순히 투기적인 수요 때문에 오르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어떤 근본적인 변화들이 작용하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 숨겨진 이야기들을 하나씩 풀어가 보려 합니다. 은이라는 금속이 단순한 광물을 넘어 인류의 역사와 경제 속에서 어떤 의미를 지녀왔는지, 그리고 현재의 폭등세가 과연 어떤 복합적인 요인들에 의해 촉발된 것인지 깊이 있게 탐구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판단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복잡하고도 흥미로운 은의 세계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까요? 특히 안정적인 노후를 꿈꾸시는 시니어 투자자분들께는 더욱 신중하고 현명한 접근법이 필요할 겁니다. 이제부터는 은 투자에 대한 현실적인 조언과 함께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지켜나갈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은 투자를 고려하실 때 가장 먼저 떠올리시는 건 아마 실물 은일 겁니다. 은괴나 은화처럼 직접 손에 쥘 수 있는 실물 은은 위기 상황에서 안전자산으로서의 가치가 더욱 빛을 발하곤 하죠. 눈으로 직접 보고 만질 수 있다는 안정감은 분명 큰 장점이지만 보관이나 거래 시 발생하는 수수료, 그리고 때로는 환금성 문제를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은행 대여 금고나 전문 보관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셔야만 합니다. 다음으로 고려해 볼 수 있는 건 은 관련 이티에프입니다. 상장지수 펀드인 이티에프는 소액으로도 은에 간접 투자할 수 있게 해주며 실물 은을 직접 보관하는 번거로움 없이 시장 가격에 연동된 수익을 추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양한 은 관련 기업이나 선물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도 얻을 수 있죠. 하지만 실물 은을 직접 소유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점, 그리고 운용 보수 등 간접적인 비용이 발생한다는 점도 충분히 이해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은 채굴 기업의 주식에 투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은 가격 상승 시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지만 개별 기업의 실적이나 경영 상황, 그리고 채굴 과정에서의 환경 문제나 정치적 리스크 등 다양한 변수에 따라 주가가 크게 요동칠 수 있다는 위험이 따릅니다. 따라서 기업 분석에 충분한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야만 하죠. 이러한 투자 방식들은 각기 다른 장단점을 가지고 있으니 자신의 투자 성향과 목표에 맞춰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니어 투자자분들께는 무엇보다 자산 보호와 안정적인 수익률이 무엇보다 중요할 겁니다. 한 가지 자산에 모든 것을 집중하기보다는 여러 투자처에 나누어 담는 분산 투자의 원칙을 반드시 지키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은에 투자하더라도 실물, 은, ETF, 주식 등 다양한 형태로 나누어 담거나 은 외에 다른 안전자산과 함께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일 겁니다. 맹목적으로 은값 상승만을 좇기보다는 자신의 투자 목표와 위험 감수 수준에 맞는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무조건적인 추족이 아닌 나에게 맞는 옷을 찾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은 투자의 미래에 대해 깊이 있는 질문을 던져볼 차례입니다. 과연 지금의 은값 상승세가 계속 이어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잠재적인 위험 요인들이 도사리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은의 가치는 산업 수요, 투자 수요, 그리고 화폐적 가치 등 여러 요소에 의해 복합적으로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태양광 패널이나 전기차 배터리 같은 첨단 산업에서의 수요가 계속 증가한다면 은의 가치는 더욱 높아질 수 있겠죠. 하지만 기술 발전으로 인해 은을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물질이 개발되거나 특정 산업의 성장세가 둔화된다면 수요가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각국의 정책 변화나 환경 규제 또는 광산 채굴량의 변동 또한 이이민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입니다. 특히 투기적인 과열로 인해 시장 가격이 본질적인 가치보다 지나치게 오르는 거품 현상도 늘 경계해야 합니다. 과거에도 이러한 거품이 꺼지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예상치 못한 손실을 입었던 경험이 분명히 있으니까요. 따라서 맹목적으로 은값 상승만을 기대하며 투자하기보다는 늘 균형 잡힌 시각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은이 인류 문명과 경제에 어떤 역할을 해왔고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성찰해보는 것이죠. 단순히 가격 변동에 일희일비하기보다 은이 지닌 본질적인 가치와 미래 잠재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결국 은은 단순한 광물 그 이상입니다. 인류의 역사와 경제의 흐름을 고스란히 반영하는 거울이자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자산 미래를 결정할 중요한 변수 중 하나인 셈이죠. 은의 가치를 맹목적으로 좇는 대신 그 배경에 깔린 역사적, 경제적 맥락을 이해하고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는 것. 이것이야말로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현명하게 불려나갈 수 있는 진정한 지혜가 아닐까요? 은의 가치는 단순히 시장 가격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미래를 얼마나 현명하게 준비하느냐에 달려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우리는 금보다 뜨거운 은의 시대를 맞이하며 그 이면에 숨겨진 다양한 이야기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불안정한 경제 상황 속에서 은은 시니어 세대의 자산을 보호하고 증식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자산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을 넘어 변화의 물결 속에서 현명하게 살아가는 지혜를 찾아가는 과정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금보다 뜨거운 은의 시대, 여러분의 지혜로운 선택이 바로 여러분의 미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네, 금보다 뜨거운 은의 시대, 여러분의 지혜로운 선택이 미래를 만들어갈 것이라는 말씀에 깊이 공감합니다. 그렇다면 대체 무엇이 이 은의 가치를 이토록 뜨겁게 달구고 있는 걸? 단순히 시장의 단기적인 움직임이라고 치부하기에는 너무나도 복합적이고 거대한 흐름들이 그 폭등의 배후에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숨겨진 요인들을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가장 먼저 우리는 인플레이션 헤지라는 개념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돈의 가치가 자꾸만 떨어지는 듯 느껴질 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단단한 실물 자산을 찾아 나서게 되죠. 예전에는 금이 대표적인 인플레이션 방어 수단이었지만 은 역시 통화 가치 하락에 대한 강력한 방패막이가 되어줄 수 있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중앙은행들이 전례 없는 양적 완화 정책을 펼치고 통화량이 급증하면서 화폐 가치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는 요즘, 은은 이러한 불안감을 해소해 줄 수 있는 든든한 대안으로 다시금 주목받는 것이죠. 마치 거센 비바람이 몰아칠 때 튼튼한 지붕 아래로 몸을 피하려는 사람들처럼 투자자들은 인플레이션의 파고를 피하기 위해 은이라는 안전한 피난처를 찾고 있는 셈입니다. 다음으로 놀랍도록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 산업의 흐름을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태양광 패널이 햇빛을 전기로 바꾸고 도로를 미끄러지듯 달리는 전기차들이 움직이려면 은이 필수적으로 쓰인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은은 모든 금속 중에서 전기 전도성과 열 전도성이 가장 뛰어난 물질입니다. 이러한 독보적인 특성 덕분에 태양광 발전, 전기차 배터리, 오지 통신망, 그리고 각종 첨단 전자기기 등 미래 핵심 산업 분야에서 은의 수요는 마치 갈증난 대지가 물을 빨아들이듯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친환경 에너지 전환이라는 거대한 물결 속에서 태양광 패널의 생산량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전기차 시장 역시 매년 기록적인 성장을 거듭하고 있죠. 이 모든 혁신의 중심에 은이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소재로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기술이 발전할수록 은의 존재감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셈이죠. 그리고 국제금융시장의 큰 축인 달러의 움직임도 은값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국제거래의 기준이 되는 달러의 힘이 예전 같지 않을 때 상대적으로 은과 같은 실물 자산의 매력이 더 커지는 법이죠. 달러 가치가 약세를 보이면 달러로 표시되는 은의 가격은 상대적으로 상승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는 마치 저울의 한쪽에 놓인 달러의 무게가 가벼워질수록 다른 한쪽에 놓인 은의 무게가 더 무겁게 느껴지는 것과 같은 이치일 겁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미국의 부채 증가와 경기 침체 우려 등으로 달러의 장기적인 약세가 이어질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전망은 은의 가치를 더욱 부각시키는 중요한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과의 상대적 저평가 해소 역시 은값 폭등의 중요한 배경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가난한 자의 금이라는 별명처럼 금에 비해 저평가되어 왔던 은이 이제는 그 격차를 줄여나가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역사적으로 금과 은의 가격 비율은 어느 정도 일정한 범위 안에서 움직였지만 최근 몇 년간 은은 금에 비해 지나치게 저평가되어 왔다는 분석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장은 은이 가진 산업적 가치와 안전자산으로서의 잠재력을 다시 평가하며 금과의 격차를 좁혀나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마치 숨겨진 보석이 뒤늦게 빛을 발하듯 은은 이제야 제값을 찾아가는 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은값 폭등의 배경에는 인플레이션 헤지 수요, 미래 산업의 폭발적인 수요 증가, 달러 약세, 그리고 금 대비 저평가 해소라는 복합적인 요인들이 유기적으로 얽혀 있습니다.
단순히 하나의 이유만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거대한 경제와 산업의 변화가 만들어낸 현상인 것이죠. 이러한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은이라는 자산을 바라보는 여러분의 시야를 더욱 넓혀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은의 가치를 새롭게 조명하고 있는 이유를 명확히 알게 된다면 앞으로의 변화에도 더욱 현명하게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기획안의 모든 지침과 제약 조건을 철저히 준수하며 십오 분부터 이십 분 구간의 대본을 작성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복합적인 배경 속에서 은의 가치가 재평가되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특히 소중한 자산을 지켜내고 불려나가야 할 시니어 투자자분들은 어떤 자세로 이 흐름에 접근해야 할까요? 단순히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맹목적으로 뛰어들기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현명한 투자 방식을 찾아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겁니다. 은에 투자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가장 직관적인 방식이죠. 바로 실물 은을 직접 구매하는 겁니다. 은괴나 은화처럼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실물 자산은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고 국가 경제의 불안정 속에서도 그 가치를 온전히 보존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마치 비상식량을 비축하듯 위기 상황에 대비하는 안전자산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실물 은은 보관이 어렵고 사고 팔 때마다 수수료나 세금이 발생하며 환금성이 떨어진다는 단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두 번째는 은 관련 상장 지수 펀드, 즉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실물 은을 직접 보관할 필요 없이 소액으로도 은 가격의 움직임에 투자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접근성이 아주 좋죠. 다양한 은 관련 종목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도 누릴 수 있. 하지만 이티에프는 실물 은이 아니기 때문에 금융시장의 변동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으며 운용 보수나 추적 오차 같은 부분들도 고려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은 채굴 기업의 주식에 투자하는 건데요. 은 가격 상승 시 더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매력이 있지만 개별 기업의 실적이나 경영 환경, 그리고 광산 개발 관련 리스크까지 함께 감수해야 한다는 점에서 높은 위험을 동반하는 투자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치 광산에서 금맥을 찾는 모험과도 같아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죠. 결국 중요한 것은 분산 투자의 원칙을 잊지 않는 겁니다.
은이 아무리 매력적인 자산이라고 해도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는 것은 현명하지 못하겠죠. 자신의 투자 목표와 위험 감수 수준에 맞춰 은 투자 비중을 조절하고 다른 자산들과 균형을 이루는 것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길일 겁니다. 노련한 투자자일수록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차분하게 자신만의 원칙을 지켜나가는 법이니까요. 그렇다면 이제 은 투자의 미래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있는 질문을 던져볼 차례입니다. 과연 지금의 은값 상승세는 계속 이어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잠재적인 위험 요인들이 도사리고 있는 걸까요? 물론 미래를 정확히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몇 가지 가능성은 함께 고민해 볼 수 있겠죠. 예를 들어 태양광 패널이나 전기차 기술이 더욱 발전하면서 은 사용량이 줄어들거나 아예 은을 대체할 수 있는 신소재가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기술 혁신은 은 수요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또한 각국의 통화 정책이나 경제 상황 변화, 그리고 투기적인 자금의 유입과 이탈 역시 은 가격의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중요한 요인들입니다. 마치 거대 파대한 파도가 밀려오듯 시장의 흐름은 늘 변화무쌍하니까요. 따라서 맹목적인 기대보다는 균형 잡힌 시각으로 은 시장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지금의 은값 상승이 과도한 투기적 과열은 아닌지, 장기적인 가치 상승의 기반은 탄탄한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은은 단순한 금속이 아닙니다. 인류의 역사와 경제의 흐름을 고스란히 반영하는 거울이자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자산의 미래를 결정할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는 자산이죠. 은의 가치는 단지 가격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에 달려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날처럼 불안정한 경제 상황 속에서 은은 시니어 세대의 자산을 보호하고 증식시키는 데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을 넘어 변화의 시대에 현명하게 살아가는 지혜를 얻는 과정이 될 수 있다는 뜻이죠. 금보다 뜨거운 은의 시대. 여러분의 지혜로운 선택이 바로 여러분의 미래를 만들어갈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